우리는 살다보면 여러가지 상황에서 술을 즐깁니다. 친구들과 삼겹살을 소주 한잔 하기도 하며 애인과 레스토랑에서 분위기 있는 한잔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름 휴가 시즌에 맞춰 마침 놀러갈 예정이 잡혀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펜션이나 파티룸 가서 마시기 좋은 칵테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나 같은 방구석 찐따에게는 필요없는 정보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으시겠지만 언젠간 기회가 생긴다면 얀콘이 이런 영상 만들었었지 하고 한 번씩 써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친구들과 엠티를 가면 방구석에서 혼자 술 마시는 찐따인 여러분들은 한 명의 바텐더가 되는 꿈을 꾸고 계시겠지만 친구들이 만들어달라는 건 대부분 단 거, 신 거, 뒤지는 거, 그리고 아무거나 이 네 가지 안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끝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친구가 술 잘 마신다고 허세 부릴 때 저 새끼를 죽일 만한 거 하나 만들어달라거나 칵테일 만들어줬는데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마셔보고 마음에 들어서 얘랑 똑같은 거 타줘 를 제일 많이 듣게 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바텐더가 아니라 폭탄주 아저씨 혹은 단체 손님 받은 카페 알바생 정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이 허세 부릴 생각하지 말고 너무 많은 술을 들고 가지 마십시오. 가방만 무거워집니다. 아니 그러면 대체 무슨 술을 가져가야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알려드릴 테니 재촉하지 마십시오. 뒤지기 싫으면. 첫 번째로 보드카나 럼입니다. 이 녀석들은 무난하게 즐기기 좋습니다. 칵테일로 만들기 좋고 독한 걸 마시고 싶어하는 친구들에게도 좋으며 말을 오지게 안 듣는 녀석들도 샷잔에 채워 한 잔 먹이면 너나 할 것 없이 고분고분해지니 애들을 조련하기에도 좋습니다. 일단 조금 더 편하게 쓰기 좋은 술은 보드카이기 때문에 보드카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술을 구매할 수 있으시다면 국내 최고 가성비 보드카, 소주보다 알성비가 좋은 커클랜드 아메리칸 보드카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피치트리나 말리부입니다. 피치트리는 복숭아, 말리부는 코코넛 맛이 나는 술입니다. 둘 다 알코올 도수는 약 이십 도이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달달한 칵테일의 베이스로 사용되는 술입니다. 어차피 칵테일로 만들면 도수가 오 도 정도밖에 안 되고 달달한 술이 나오기 때문에 술 냄새가 역해서 마시기 힘들거나 알쓰인 친구들에게 추천하기 좋습니다. 술이 보통 쓰고 맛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달달한 음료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주면 성인의 인생 절반 손해봤다고 느끼게 해주는 술이니 주변에 알쓰 친구가 있다면 이 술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솔직히 어느 마트든 다 있고 어느 편의점에도 다 있고 심지어 펜션 갔을 때 펜션 바로 옆에 있는 작은 구멍가게에서도 팔며 가격까지 저렴한 갓갓 가성비 소주입니다. 방금 추천드린 양주들은 아무리 잘 설명드려도 아직 여러분들에게 익숙하지 않고 가격도 비싼 편이기 때문에 도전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실패해도 저렴해서 안 아까운 소주로 도전해보십시오. 아 참고로 스트레이트로 마실 것이 아니라 칵테일로 만들 예정이라면 초록소주보다 하늘색 소주가 좋습니다. 어 얀콘님, 저는 초록소주가 취향인데 초록소주로 만들면 안 되나요? 초록소주를 쓰면 안 되는 건 아닌데 칵테일로 만들었을 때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늘색 소주는 더 깔끔하고 깨끗한 맛이 나는 칵테일이 만들어지고 초록색 소주는 소주의 비릿한 맛이 조금 더 올라오는 칵테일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돈 주고 더 깔끔한 칵테일을 만들고 싶다면 하늘색 소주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부재료입니다. 잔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에서 플라스틱 컵 하나를 사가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함께 가는 일행 중 환경 생각해서 플라스틱 대신 종이를 쓰는 것을 선호하는 스타벅스 칭송자가 있다면 눈치컵, 종이컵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종이컵과 플라스틱 컵의 용량 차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종이컵 대신 용량이 큰 종이컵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칵테일 도구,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은 폭탄주 아저씨거나 주문 밀린 카페 알바생입니다. 쉐이커로 폼 잡다가 애들이 마시는 거 못 따라가면 뭐 누군가에게 혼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내가 없는 사이 대화가 진행되어 버려서 포켓몬스터 웅이가 밥해주는 애로 기억에 남게 되듯 당신도 술 타주던 사람으로만 기억에 남게 될 것입니다. 칵테일 계량할 때 사용되는 jigger도 샷잔으로 대신 사용이 가능하지만 샷잔의 풀잔이 소주잔 반잔에 해당하는 양이니 소주잔만 있으면 계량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바스푼 역시 휘젓기 위한 도구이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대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챙기지 마십시오. 남는 공간에 빤스라도 하나 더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칵테일을 만들 음료입니다. 일행이 사는 음료 중 대부분이 보드카와 일 대 삼 비율로 섞어 마시면 맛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 보드카가 아니라 소주라면 조금 한정이 되는 편인데 범용적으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재료는 토닉워터, 오렌지 주스입니다.
그리고 탄산 칵테일을 많이 만드실 것 같다면 레몬즙을 구매해서 퀄리티를 높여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음입니다. 칵테일을 맛있게 만들어 놓고 시원하지 않다면 그건 한여름에 비빔면을 따뜻하게 먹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리고 사두면 팔이 삐어서 아픈 친구에게 찜질을 해주거나 갑자기 열나는 친구를 간호해줄 때 등 여러 용도로 사용되니 굳이 술이 아니더라도 사두시면 좋습니다. 지금 예산으로 보면 보드카 약 삼만 원, 피치트리나 말리부 약 삼만 원, 소주는 인원수와 주량에 맞춰서, 그리고 레몬즙, 토닉워터, 사이다, 오렌지주스, 기타 등등 다 합쳐서 대충 만원에서 이만 원, 소주 제외하고 약 팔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넉넉하게 예산을 잡았을 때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피치트리나 말리부 빼고 오만 원, 그리고 보드카까지 빼고 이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소주 마시면 되니까요. 예산은 어디까지나 다같이 쓰는 돈이기 때문에 본인이 술을 가져가는 것이 아닌 이상 다같이 합을 맞추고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탕수육에 허락 안 받고 소스 부어버리는 사람처럼 카트에 보드카부터 들이박는 사람이 되진 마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술 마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생으로 먹는 스트레이트입니다. 스트레이트는 아무것도 섞지 않고 술을 샷잔이나 소주잔에 따라서 원샷 때리는 방법을 스트레이트라고 합니다. 샷잔은 소주잔의 반 정도 되는 용량이기 때문에 소주잔으로 보드카를 마실 때에는 꼭 반만 따라서 스트레이트 하셔야 됩니다. 뭐 여러분들이 제 말 따위는 듣지 않을 워그레이몬이라면 보드카를 소주잔 풀잔으로 한 번만 때려보십시오. 위장의 점막이 신음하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좋아서 내는 소리던 괴로워서 내는 소리던 어쨌든 냅니다. 초반에 취기를 올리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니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오렌지 주스입니다. 딱 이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술 일 대 음료 삼. 이거만 기억하면 편하게 탈 수 있는 대부분의 칵테일이 끝납니다. 잔에 얼음 넣고 보드카 한 샷, 오렌지 주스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면 칵테일 스크류드라이버. 잔에 얼음 넣고 피치트리 한 샷, 오렌지 주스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시면 칵테일 퍼즈네이블. 잔에 얼음 넣고 말리부 한 샷, 오렌지 주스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시면 칵테일 말리부 오렌지가 됩니다. 만약 소주를 사용하시게 된다면 잔에 얼음 넣고 소주 두 샷, 그리고 오렌지 주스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시면 이름은 딱히 없는 칵테일이 되지만 대충 지어보자면 소렌지가 됩니다. 다음, 토닉워터입니다. 잔에 얼음 넣고 보드카 한 샷, 레몬즙 영 점 오 샷 넣고 토닉워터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시면 칵테일 보드카 토닉. 잔에 얼음 넣고 피치트리 한 샷, 토닉워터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시면 칵테일 피치트리 토닉. 잔에 얼음 넣고 말리부 한 샷, 토닉워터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시면 칵테일 말리부 토닉이며, 잔에 얼음 넣고 소주 두 샷, 레몬즙 영 점 오 샷, 토닉워터 세 샷 넣은 다음 잘 섞어주시면 칵테일 소토닉이 됩니다. 이 네 가지 중 보드카와 소주에만 유독 레몬즙이 들어가는데 보드카와 소주는 알코올량이 주로 나기 때문에 나봤자 토닉워터 양, 알코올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몬즙을 추가해주면 알코올량이 조금 더 존재감을 잃고 토닉워터와의 시너지를 냅니다. 하지만 피치트리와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량보다 복숭아 그리고 코코넛의 향이 나기 때문에 레몬즙을 잘못 넣었다가는 기존 술의 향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취향이라는 것이 있으니 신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친구가 신 거 좋다고 레몬즙 타달라고 하면 그럼 복숭아 조금 적어지는데 괜찮아? 라고 물어봅시다. 괜찮다고 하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봐. 다음, 방금 설명한 토닉워터는 콜라, 사이다로도 대체가 가능합니다. 익숙한 맛을 원하신다면 사이다로 대체하시면 되지만 콜라로 대체하셔도 무난하게 맛있으니 여러분들 마음대로 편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사실 방금까지 추천드린 것들이 도수 높은 증류주와 상큼 계열 리큐르, 달달 계열 리큐르, 그리고 가성비 소주를 탄산음료와 과일음료의 조합으로 최대한 스타일이 겹치지 않는 선에서 효율을 극대화시킨 조합들입니다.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여기까지 만들어주면 만족스럽게 마시고 자신의 취향을 찾아 나 복숭아에 오렌지 탄 거 혹은 나 이거 한 잔 더 줘 같은 걸로 술을 말아달라고 부탁할 겁니다. 솔직히 술을 마시려고 놀러온 게 아니라 놀러온 것 자체를 즐기려고 술을 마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술을 만든답시고 계속 자리 비우지 말고 이야기에 참여하면서 재밌게 노십시오. 그런 의미에서 칵테일은 더 이상 알려드리지 않겠. 다음, 원래 소맥 같은 경우에는 삼 대 칠의 비율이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맛있다고 느끼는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소주와 맥주 비율을 바꿔서 리버스 소맥으로 만드셔도 좋습니다. 물론 까딱 잘못하다가는 진짜 한 명 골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만 드시기 바랍니다. 항상 술은 스스로가 조절하는 거니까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약속 세 가지만 합시다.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에게 술에 대해 많이 하는 척하면 상대방을 무시하지 않을 것과 술에 취해 누군가에게 피해주지 않을 것과 과도한 음주로 응급실에 실려가지 않을 것. 술은 항상 안전하게 즐겁게 화목하게 마시기 바랍니다. 끝.